성도 여러분, 예수님 당시에 사람들이 우리 주 예수님을 부를 때에 가장 많이 사용했던 호칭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선생님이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은 역사상 가장 위대한 선생이었습니다. 깊은 진리를 아주 알아듣기 쉽게, 모두가 알아듣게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깊은 감동을 주어서 사람들을 변화시켰습니다. 특별히 예수님께서는 실물 교육과 또 비유를 사용을 하심으로 사람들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그리고 마음에 오래 남도록 만들었습니다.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천국에서 누가 크니까 그렇게 했을 때에 우리 예수님 어떻게 하셨습니까? 한 어린아이를 가운데 세우시고 이 어린아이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가 천국에서 큰 자다, 그렇게 대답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그것으로 끝내지 않으십니다. 우리 예수님 탁월한 교사답게 이 어린아이와 관련해서 새로운 교훈으로 발전시켜 가십니다. 5절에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하시면서 어린아이를 계속 언급을 하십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어린아이는 1절에서 4절에 나오는 어린아이와는 그 개념이 조금 다릅니다. 1절에서 4절에 나오는 어린아이는 말 그대로 어린아이입니다. 그런데 5절부터 나오는 어린아이는 어린이도 되지만은 조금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6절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6절 첫 줄에 보니까 어린아이는 없고 대신에 어떤 말이 써졌습니까? 작은 자가 나옵니다. 또 그 뒤에도 10절 첫 줄에 보시기 바랍니다. 삼가 어떤 자? 작은 자 하고 나옵니다. 여러분, 이 작은 자는 누구를 말하겠습니까? 어린아이를 의미하기도 하지만은 이름도 힘도 없는 성도, 연약한 성도, 새가족 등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마태복음 10장 끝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파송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누구든지 이 작은 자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대접하는 자는 결단코 그 상을 잃지 않으리라. 여러분, 거기서 이 작은 자는 누구를 말하겠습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죠. 알고 보면은 우리 모든 성도, 자기가 하나님 앞에 죄인인 줄 알고 하나님만 전적으로 의지하는 겸손한 성도들 모두가 하나님 앞에서는 작은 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작은 자들에 대해서 우리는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될까? 어떤 태도를 가져야 될까? 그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세 가지를 말씀해 주십니다. 첫째는 작은 자를 영접하라고 했습니다. 5절에 보니까 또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했는데, 이 말씀이 뜻하는 바는 어린아이 하나라도 영접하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영접한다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반긴다, 환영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이 어린아이 하나 영접하는 것이 곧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나가 누굽니까? 예수님. 예수님 영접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이것의 가장 좋은 예가 마태복음 25장에 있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25장에는 세 가지 종말 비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열처전 비유, 그 다음에 두 번째 달란트 비유, 세 번째는 양과 염소의 비유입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날에 재림을 하시는데, 재림하실 때에 양은 오른편에다가 두시고 염소는 왼편에 두신다고 했어요. 양은 누구를 가리키느냐? 구원받을 자입니다. 왼편에 있는 염소는 저주받을 자입니다. 지옥 갈 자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양들에게 말씀을 하시죠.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서 예비된 나라를 상속하라 말씀을 하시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 하면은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실 것을 주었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여 주었고, 옷이 없을 때에 헐벗었을 때에 옷을 주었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그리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예수님이 말씀했습니다. 그렇게 하니까 오른편의 의인들이 예수님 언제 우리가 그렇게 했다는 말입니까? 하니까 예수님께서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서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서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이 사람들은 왜 우리를 지옥불에 들어가라 하시나 궁금했겠지만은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습니까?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않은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라 말씀을 하셨습니다. 지난 7월 1일이 수요일이었습니다. 저녁에 제가 설교를 하면서 룻과 보아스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아시죠? 룻은 모압 여인입니다. 이스라엘 사람이 아닙니다. 이방 여인입니다. 그런데 결혼을 했는데, 유대인과 결혼을 했는데 그 유대인 남편이 일찍 죽어버렸습니다. 청상 과부가 되었습니다. 지질이 복도 없는 여인입니다. 근데 게다가 자기 시어머니 나오미도 남편이 빨리 죽어서 과부입니다. 그런데 자기 시어머니를 따라서 유대 나라로 돌아오죠. 베들레헴에 왔습니다. 아무 재산도 없습니다. 가난합니다. 그래서 룻이 자기 시어머니 먹여 살리기 위해서 보리밭에 나가서, 보리추수 때입니다. 보리밭에 나가서 이삭을 주었습니다. 줍고 있을 때에 그 보리밭의 주인인 보아스가 딱 때마치 도착을 해서 거기에 보니까 한 여인이 보리이삭을 줍거든요. 자기 일꾼들에게 물었습니다. 저 여인이 누구냐 하니까, 예, 이번에 모압에서 돌아온 나오미의 며느리 룻이라고 합니다. 그러자 보아스가 이 여인을 못 본 채 하지 않고 친절하게 말했습니다.
보리삭을 주우려고 하면 다른 밭에 갈 필요 없다. 우리 밭에서 다 주스라. 그리고 목이 마르면은 여기 우리가 떠다 놓은 물이 있으니까 이 물을 마셔라. 이렇게 자비를 베풀자 룻이 절을 하면서 나는 이방 여인인데 어찌 제게 이런 은혜를 베푸십니까? 나를 돌아보십니까? 보아스가 하는 말이 너의 남편이 죽은 후에 너가 시어머니에게 행한 모든 일을 내가 다 듣고 알고 있다. 하나님이 너가 행한 모든 것에 대하여서 보답해 주시고 상 주시기를 원하노라 했습니다. 여러분, 그녀는 사실은 아무 소망이 없었던 여인 아니겠습니까? 살아있지만은 죽을 것 같았던 여인입니다. 잊혀진 여인입니다. 과부지요. 가난한 여인입니다. 그런데 보아스의 친절한 태도와 말로 인하여서 그녀의 마음속에 소망이 생겨났습니다. 생명이 생겨났습니다. 결국은 보아스와 결혼을 하죠. 결혼을 해서 그 사이에서 오벳을 낳고, 오벳이 이새를 낳고, 이새가 누구를 낳았습니까? 다윗왕을 낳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만히 보면은 이 보아스라고 하는 남자, 이방 여인이지요, 과부지요, 가난한 여인, 정말 작은 자 아니겠습니까? 작은 자인 이 여인에게 은혜를 베풀었는데, 영접했는데, 그러다 보니까 자기의 자손 중에서 누가 났단 말입니까? 예수님이 세상의 구원자가 났습니다. 결국은 무엇입니까? 작은 자를 영접하는 것이 누구를 영접한 겁니까? 예수님을 영접한 것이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람의 겉모습만 보고서 사람을 평가하지 말고 사람을 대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이니까 누구든지 하나님을 대하듯이 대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중에서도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구원을 받은 보배로운 신자입니다. 보배로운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수 믿는 신자라고 하면은 누구든지 영접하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어린이, 가난한 사람, 연약한 사람, 세상 눈으로 보기에 별 볼 일 없어 보이는 사람, 예수 이름으로 영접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 작은 자를 실족해 하지 말라고 했습니다. 오늘 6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나를 믿는 이 작은 자 중 하나를 실족하게 하면 했습니다. 이 말은 이 작은 자 중 하나도 실족하게 하지 말라는 말씀이죠. 여러분, 실족하게 한다는 말이 무엇입니까? 이를 실 발족입니다. 그러니까 넘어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시험 들게 한다, 죄짓게 한다, 낙심하게 한다는 의미를 가진 말입니다. 이 말은 앞에 나온 영접하는 것과는 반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교회에서 남을 실족하게 하는 일들이 들어 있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새가족이 남을 실족하게 합니까? 평신도가 남을 실족하게 합니까? 중직자가 남을 실족하게 합니까? 여러분 생각에 누구 같습니까? 대답이 잘 안 나오네요. 제가 지금까지 봐온 것은 중직자가 성도를 실족하게 합니다. 평신도나 우리 새가족은, 아, 저 사람은 새가족이니까, 저 사람은 평신도니까 말하는 것이 별로 크게 충격이 안 돼요. 그런데 중직자, 목사나 장로가 하는 말은 조금이라도 잘못되면, 조금이라도 말이 험하면 우리 성도들에게 큰 상처가 되고 시험거리가 되어서 그만 신앙생활도 못하고 또 다른 교회로 옮겨가든지 이런 일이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전에 어떤 사람이 자기가 근무하고 있는 곳의 책임자가 다른 교회에 장로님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장로다운, 신앙의 지도자다운 모습으로 행동하지 않고 말하지 않고 일을 시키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그 청년이 시험에 들어서 교회에 나오지 않습니다. 제가 부임한 지 얼마 안 되어서 한 새가족이 교회에 잘 나오는데, 남자인데 안 나와서 심방을 하고 이유를 알아보니까 새로 나오니까 자기 기관에 참여하라 해서 그 기관에 참석을 했는데, 그곳에서 선한 말을 하고 또 선한 계획을 세울 줄 알았는데 그곳에서 무슨 목사 비방하는 말하고 불평하고 지도자들을 비난하는 그런 말들을 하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충격을 받은 거죠. 세상에 교회에서 이럴 수가 있나. 그래서 그 사람이 우리 교회에 스탑하였습니다. 또 한 번은 새가족이 우리 교회에 왔습니다. 우리 찬양대 오늘도 아름다운 영광스러운 찬양을 했는데, 찬양대가 찬양을 할 때에 거기 보니까 자기가 아는 사람이 있어요. 자기가 아는 사람이 있는데 형편없는 사람이 거기 앉았는 거예요.
거기에 시험이 들어서 그래도 교회라면은 참 거룩하게 살고 좀 존경받는 사람이, 모범적인 사람, 선한 사람이 앉아서 찬양을 해야 되겠는데 자기 아는 그 사람은 형편없는 사람이라 거기에 시험 들어서 그냥 교회를 안 나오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일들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자신을 살펴서 마음이 약한 성도 넘어지게 하고 또 시험 들게 하는 요소가 없는지, 나에게 없는지, 남을 실망시키고 낙심시키는 시험 들게 하는 그러한 요소가 나에게 없는지 점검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일이 있다면 빨리 청산해야 됩니다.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나 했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실족하게 하면은 차라리 연자 맷돌이 목에 달려서 깊은 바다에 빠뜨려지는 것이 더 낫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보통 손으로 돌리는 맷돌은 잘 알고 있습니다. 연자 맷돌은 특별한 데 가야 있습니다. 옛날 같으면 방앗간에 있는 거죠. 이것은 사람이 돌릴 수가 없어서 말이나 당나귀가 돌리는 것입니다. 그 무거운 것을 사람이 들지도 못하는 것을 목에 메고서 깊은 바다에 빠지는 것이 더 낫다는 것입니다. 남을 실족하게 하는 사람은 당시 이스라엘에는 이런 벌이 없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로마, 마게도냐, 그리스 이런 나라에는 신을 모독한다든지 반역죄를 지었다든지 이런 극한 죄악을 범한 사람들의 경우에 목에다가 연자맷돌을 메어가지고서 바다에 던져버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이렇게 잔인한 말씀을 하시겠습니까? 그것은 작은 자 하나를 실족케 하는 것이 너무 큰 죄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한 생명이 천하보다 귀하다고 하셨고, 한 생명을 살리려고 하나님의 아들이 사람이 되어서 이 땅에 오시고 온갖 고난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기까지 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구원받은 사람을 실족케 하는 그 죄가 얼마나 큰 죄냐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런 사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를 짓밟아 버리는 것과 같지요. 그러니까 그와 같은 벌을 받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어서 8절 9절에도 보면은 또 하나의 무서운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셨습니다. 만일에 너의 손과 너의 발이 너를 범죄하게 하면은 찍어버리라. 장애인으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손 두 발을 가지고서 지옥불에 던져지는 것보다 더 낫다. 만일 너의 눈이 너로 범죄하게 하면은 그 눈을 빼버려라. 두 눈, 한 눈 가지고서 영생에 들어가는 것이 두 눈 가지고 지옥에 들어가는 것보다 더 낫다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의 관계를 잘 봐야 되는데요. 6절과 7절에서는 남을 실족하게 하지 말라고 하셨죠. 그런데 8절 9절에서는 자기 지체가 자기에게 자기로 범죄하게 하면은 잘라버리라고 말씀을 했습니다. 이 두 가지는 관계가 없는 것 같지만은 서로 직접적인 연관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에게 물어보겠습니다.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사랑하고 자비롭고 겸손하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면은 남을 실족시키겠습니까? 대답해 보십시오. 실족시킵니까? 아니죠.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행치 못하고 덕을 세우지 못할 때에 남을 실족시킵니다. 남을 시험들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 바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말씀에 벗어나서 살아가는 것이 있으면은 과감하게 그것을 끊어야 된다, 청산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여기 손과 발을 찍고 눈을 빼라는 것은 문자 그대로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이 말씀은 하나의 과장법입니다. 만일에 손발이 죄 짓는다고 찍어내버리고 눈이 죄 짓는다고 빼버리면 우리에게 손과 발이, 눈이 1000개 있어도 10,000개 있어도 모자랄 겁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이 땅에서 손과 발로 눈으로 범죄하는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이 말의 의미는 단호하게 끊어라, 철저하게 끊으라는 말씀이죠. 여러분, 죄의 유혹은 참 질깁니다. 끊기가 어렵습니다. 알코올 중독자의 알코올처럼, 담배처럼, 도박하는 사람의 그 도박처럼, 그러니까 손발을 찍어버리듯이 김유신 장군이 칼로 자기의 사랑하는 말 목을 쳤지 않습니까? 그와 같이 단호하게 끊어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성도는 어디에서나 하나님 백성답게 살아야 됩니다. 교회에서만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아갈 것이 아니라 사회에서도, 여러분의 직장에서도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 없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을 실족게 하지 아니하는 성도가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 작은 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고 했습니다. 10절에 보면은 삼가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자, 여러분 정리해 봅시다. 첫째는 뭐 하라고 했습니까? 이 작은 자 영접하라. 두 번째는 뭐 하라고 했습니까? 실족게 하지 말라. 세 번째는 업신여기지 말라. 업신여긴다는 것은 가볍게 여긴다, 무시한다는 말입니다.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도 업신여기지 말라, 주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께서 두 가지 예를 들었습니다. 하나는 10절에 있습니다. 여러분 10절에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10절에 보니까 여기 천사 이야기가 나옵니다. 너희에게 말하노니 그들의 천사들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얼굴을 항상 뵈옵느니라. 자, 묻습니다. 여러분, 천사들의 존재를 믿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듯이 천사의 존재도 믿어야 됩니다. 성경에 분명히 있다고 말씀을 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에서 수호천사, 가디언 엔젤이라고 하죠. 수호천사 사상이 나왔습니다. 한 사람당 한 명의 수호천사가 있다는 것인데, 구약 외경에는 그런 언급이 있지만은 우리 성경에는 한 사람당 한 사람의 수호천사가 있다는 개념은 나타나지 않습니다. 하늘의 천사들이 모든 크리스찬을, 성도들을 보호한다는 것은 옳지만은 개인마다 수호천사가 있다는 것은 우리가 믿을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천사의 수가 얼마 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수가 많습니다. 직급도 다릅니다. 그러기에 모든 천사가 하나님을 직접 대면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고위 천사만이 하나님을 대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작은 자들을 보호하는 천사는 하나님을 직접 뵈옵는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일에 작은 자 하나 업신여기면은 그 천사가 하나님께 어떻게 하겠습니까? 보고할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 성도들이 작은 자 하나 업신여기지 않도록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12절 13절에 기록된 말씀은 양 100마리를 가진 사람이 양 한 마리를 잃자 99마리를 두고서 그 양 한 마리 찾을 때까지 찾아서 데리고 온다는 것이죠. 찾으면은 99마리로 인해서 기뻐함보다도 이 찾은 한 마리로 인해서 더 기뻐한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목자가 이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에이, 내가 양이 99마리나 있는데 뭐 한 마리 정도는 잃어버려도 괜찮아. 떠나서 지 맘대로 하다가 잡혀 먹든지 말든지 알아서 해라. 그렇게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무시하지 않고 중시해서 찾고야 만다는 것입니다. 우리 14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4절 시작. 이와 같이 이 작은 자 중에 하나라도 잃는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그러니까 이 목자의 마음은 바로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 모두 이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품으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가르치는 성경 공부반에 한 집사님이 간증을 하셨어요. 우리 교회에 수년 전에 등록을 하고 또 새가족부 교육을 받을 때는 우리 새가족부 모든 교사들이 주일에 오면은 반갑게 인사를 하고 말을 붙이고 그래서 너무 좋았었는데, 오늘 우리 새가족에게 환영받으실 분들이 여기 앞에 계시는데 새가족 환영식이 딱 끝나고 나서 그 다음 주일부터는 인사하는 사람도 없고 말 붙여주는 사람도 없고 그래서 너무나도 이게 힘들었다고, 너무 당황스럽고 어디 가서 있어야 될지 너무나도 안타까웠다고 합니다. 힘들었다는 거죠. 여러분, 잠언 27장 23절에 보면은 내 양떼의 형편을 부지런히 살피며 내 소떼에게 마음을 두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은 1차적으로는 저와 같은 목사 교역자들에게 적용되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나아가 교구장, 교구권사, 구역장, 구역권찰, 또 교사 모두에게 해당이 됩니다. 누가 나오든 안 나오든 내 일 아니다 하면서 무관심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작은 자 하나도 내 책임인 줄 알고 업신여기지 말고 찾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면 교회 모든 직분과 조직이 사람을 위해서 존재하는 것입니다. 사람보다 더 중요한 것이 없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이 작은 자 편들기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은 정말 작은 자 편을 들고 계십니다. 제일 먼저 뭐라고 했습니까? 작은 자를 영접하라. 그 다음에 또 작은 자를 실족하게 하지 말라. 세 번째는 작은 자를 업신여기지 말라 했습니다. 예수님 작은 자 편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을 보면서 오늘 우리 교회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도 한 분이라도, 작은 자 한 분이라도 귀하게 여기고 귀하게 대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